귀엽다. 와, 크기가 엄청 줄어드네.
와우.
그렇.
Nice. Nice.
볶음밥!
Nice.
튀김가루가 그게 간이 다 돼 있는 거야.
응. 아, 그래?
부침가루, 튀김가루는 아예 처음 만들 때 간이 다 돼 있어서 그냥 이거 정수기라 그랬나?
응.
이거 먹어도 되는 물이야?
물론 난 안 먹어봤어.
네, 먹, 먹지 말자. 젓가락. 이게 그 소금 그리고 원래 저는 간장 맛으로 먹는 거야. 그 원래 간을 완벽하게 해서 먹는 그게 아니고.
그런 거야?
음. 몰랐어?
응.
와, 대박.
나 요새도 마, 만든다고.
계란 두 개.
하나? 예.
이건 뭐야?
반죽. 그러니까 한 변 먼저 집어넣는 거지.
언니가 요리를 잘하네.
이게 걸쭉해지잖아. 그럼 아까 여기 반죽을 입혀놨잖아. 니네 그 레스테, 레스티라고 알아?
모르는데, 음식.
레스티라고 이제 감자전이지 우리나라로 그 전 할 때 그 반죽이잖아 이게. 뭔지 알아?
어, 뭔지 알아요.
그래.
선생님, 저 뭔지 알아요.
이따 한 꼬집 반 정도 넣으라고.
한 꼬집 반?
후추. 후추 많이 넣을 필요도 없어. 우리나라 감자는 우리
매콤한 감자전은 없어?
여기다가 뭐 열라면 스프를 넣는다거나 고춧가루를 넣는다거나 뭐 그러면 되겠지. 뭐 신라면 스프를
어, 잠깐만, 이거 내, 나, 내, 내, 내.
유하.
유하.
토마토 파스타.
진짜 맛있겠다.
맛있긴 하겠다.
아, 냄새.
이게 그 전 냄새잖아. 뭔지 알지?
오빠 튀면 안 돼.
어?
튀면 안 돼.
아 장난하나.
으.
그런 다 계획이 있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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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야.
뭐, 잠깐 줘?
아니 아니야. 여기다
이건 좀 더 작게 해줘, 오빠.
귀엽다.
귀엽네.
어, 그게 딱 적당한 것 같아.
귀여워.
귀엽다.
와.
좀 뿌려. 냄새 타는 냄새 나는데?
뭐 탄다, 야, 탄다.
불 살짝 줄여.
어때? 얘네 귀엽지?
응, 귀엽다.
이것 좀 여기 갖다 주면 안 될까?
감자 그냥 크게 넣는다?
응. 응, 이 정도 크기 좋아. 이것도.
난 뭐야?
넣고.
저렇게 통으로?
감자는 제대로 해라.
야, 하고 있다.
너무 웃기네.
냄비 너무
닭만 못 넣을 것 같은데?
양파 가져오세요.
이걸 사놔야 돼. 엠지요.
이거 괜찮은 거 맞아, 우리?
어?
닭 안 들어가겠는데?
아, 너가 너 찜닭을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구나.
응.
이거 여기다가 닭 넣고 삶는 거 아니야? 닭은 따로 삶아야 돼 한번. 그거 닭 같이 삶으면 얘네 야, 야 막 채소에 막 그 닭 찌꺼.
고추 많이 넣어줘. 금방 귀찮아한 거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게 있잖아. 적당이라는 뭔지 알지? 그런 게 있잖아.
응.
응.
근데 고추는 많아야 좋아.
아 팽이버섯 이거 부쳐 먹으면 진짜 맛있어 전으로.
어, 맞아.
내가 할게, 오빠.
응, 그럴래?
응. 기름 더 둘러줘?
그래 어차피 이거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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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다.
아, 무서워, 나. 음.
진짜 위.
와, 냄새 지리네.
버섯이 너무 질서 없는 거 아니야?
질서가 없다고.
응.
뭐 어떻게 뭐 차 썰어줘? 어, 뭐 네가 하던가.
어허.
싸우기 없기 어른들 앞에서.
어허.
음, 확대하면 안 돼. 어! 너무 좋아하는 거야, 내가 이거.
와, 크기가 엄청 줄어드네.
와우.
어?
너, 너, 너
왜?
괜찮은 것 같아.
아직, 아직 조금만 더 있어줘.
괜찮은 것 같아. 오, 괜찮은 것 같아. 어, 괜찮은 것 같아.
오. 어, 불 조금만 맞춰.
그 넣기만 하면 안 된다. 뒤집기도 해야 된다.
그런 것까지 알려드려.
대량 생산이야, 성님 지금.
기분 상했니?
어이가 없니?
기분 상했네. 아무 말 안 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자, 덜 익었잖아.
닭이 이렇게 잠길 때까지 이렇게 촥 넣어줘. 닭을 좀 삶아 삶아 놓고 됐어.
아이.
야, 너 앉아있어, 너.
양념 만드는 거? 콜라로 만들어?
이게 그러니까 이제 색깔이랑 단맛 때문에 넣는 거지.
돌진도 안 하겠지, 나. 너무 속상하다, 그럼.
음, 찜닭은 후추 많이 하고 이제 음, 찬물로 씻어야 돼.
많이. 그거 찬물로 씻어?
이게 뜨거운 물로 씻잖아. 그럼 닭이 무너져.
음,
지금 이렇게 탱글탱글하잖아. 이 모양이 그대로 나오려면 찬물로 씻어줘야 돼.
음, 칼집?
아, 어, 살짝씩 그냥 한 번씩 찔러주기만 하면 돼.
아, 여기 안에 넣구나.
음, 음, 호박죽 개맛있다 진짜.
맛있어? 음!
호박죽 미쳤다 진짜.
음! 음, 진짜 맛있다. 오, 맛있어.
호박죽 개 미쳤는데?
이거 뚜껑이 닫힐까?
다치지 왜 안 다쳐?
너무 맛있어,
이렇게 됐잖아.
음.
그리고 이거를
잘하고.
어허.
줘봐. 봉다리.
봉다리 갖고 와봐. 튀김가루도 갖고 와봐. 어딨니?
간은
어, 물이 들어왔다. 어? 가만 있어. 공기가 저쪽으로 들어오지 않아?
이렇게.
오!
해봤어?
음.
와우.
야, 근데 이거 한우라서 그런가 아, 진짜 맛있겠다.
달라?
고기가 엄청 야들야들해.
고아?
이렇게 될 때 부글부글거리잖아. 그때 이렇게 여는 거야. 열어서 이제 날리는 거지. 이때부터 졸이는 거야. 얘는 이제 부... 이런 걸 찍어야지.
어, 어, 미안, 이거를.
이런 거 사 먹는다. 그러니까 이 집에 상이랑 좀 큰 냄비를 하나 사. 알았지?
야, 이게 파티룸이야?
와, 준비만 몇 시간이야, 지금.
그래도 빨리 한 거야 지금 이거.
뜨거워?
아니 안 뜨거운데?
근데 이거 왜 하는 거야?
아 침 나왔어.
아, 그래.
맛있어?
아 개짜.
그럼 어떡해?
뭘 어떻게 해?
짜게 먹어야지 뭐.
응.
근데, 아니, 근데.
물 안 넣고?
나 모르겠어 이제. 아 나 설탕 더 넣고 싶은데.
것 같긴 한데.
설탕 더 넣어, 그럼. 더 갖다 줘?
어.
좀, 어.
해서 어 그렇지.
잘할 수 있니?
그- 그렇게 해가지고 뭐
응. 음, 바지에 벌써 튀었다. 육전은 진짜 금방 먹어야 된다 했는데, 맞지?
맞아 해서 바로 먹어야 돼.
그쵸.
소리가 치 나야 돼.
어? 벌써 넣었어?
왜?
왜?
기름이 끓어야 넣, 넣어야지.
해야 돼.
진짜 맛있어 보여.
와 제대로야. 진짜. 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하면 돼.
음.
그렇지. 이야.
와.
이거 멈추고 이거 나올 때 다시 찍어.
아 근데 진짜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왜 맛있어? 이거 한우잖아.
음!
와 진짜 맛있어. 한우.
와, 맛있어. 이거 한 입에 한 잔 아니야? <laughs> 그거 장, 그 장면 알지?
왜 레시피 안 먹니? 왜 레시피 안 먹니? 레시피.
아, 좋아. 한 세 번 해야 돼.
세 번 해야 돼, 한 세 번 해야 돼.
해야 이거.
어, 이거 김, 김가루 뿌려, 김가루.
썸 이게 뭐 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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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냐?
위에 있잖아.
뭐 뭐.
어, 아.
음.
아 그만해. 아, 오빠 근데 원래 김인데 김. 돌...
나 진짜만 좋아하는데?
아니, 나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
넣을 거야 말 거야?
아니 이게 썸네일이니까.
썸네일 아니야.
이게 어떤 썸네일인데? 그만해, 이제.
몰라.
많이, 많이 풀었잖아.
아니 이게 살짝 있어. 이게 이게
뭐야? 너무 야비해 보여.
뭐, 무슨 썸네일인데?
야비는 뭐야?
뭐 이렇게 야비해 보여, 오빠. 넣을 거면 푹 넣든가.
아니,
됐지 이, 이 정도면 됐지. 계란 후라이는.
아.
형 되게 기분 좋을 수 있어
이 오빠, 이 오빠 취했어.
빨리 찍어, 이어 빨리 찍어.
나중에 자기 전에
요리 요리하느라 힘 다 뺐네, 이 오빠.
아니 아니 아니.
아, 취했어 지금.
아, 그만 취해, 이제.
약간 지금 근데 약간 살짝 봤어.
진짜 사람이 무서운 게 뭔지 알아?
오빠 보니까 무서워.
없는, 없는 사실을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 보면
오빠 이거 맛있어?
아니, 이제 그만, 그만, 그만. 이거, 이거 좀 먹을래.
오 맛있어 맛있어 진짜 내가 내 야 이거 내가 만든 건데 진짜 진짜
단순해. 뭔 소리야, 볶음밥 내가 만들었는데.
볶음밥 언니가 했는데?
<laughs> 내가 했는데 무슨 소리. <laughs> Nice. Nice.
볶음밥!
Nice.
아.